자, 이십이 학년도 구월 평가원 십팔 번 문제예요. 맞습니까? 음, 지금 여기서 보니까 수열 에이엔, 비엔에 대해서 지금 시그마로 나와 있는데, 자, 시그마의 성질 더하기나 빼기에 뭐 할 수 있다? 분배할 수 있다. 자, 그 다음에 시그마 그러면 에이케이가 되겠고 플러스 시그마 이비케이가 되겠죠. 그러나 여기 있는, 아, 그런데 여기 있는 이는 앞으로 뺄 수 있다. 맞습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이것이 얼마다? 사십오다. 일단 첫 번째 결론이 있고요. 두 번째 시그마 에이케이 마이너스 시그마 비케이는 얼마다? 삼이다. 그럼 여기서 우리는 시그마 에이케이와 여기 시그마 에이케이가 일부터 십까지라고 하는 시작점과 끝점이 똑같으니까 같은 결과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자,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요거 두 가지니까 한번 봅시다. 시그마 그러면 무슨 K? 비케이 마이너스 시그마 이분의 일, 이걸 계산하라는 뜻이야. 그럼 우리는 얘가 궁금하니까 여기서 뭘 없애면 돼요? 이걸 없애면 되겠죠. 그럼 뭐 하시면 됩니까? 빼주시면 되겠죠. 그럼 덩어리랑 덩어리가 없어지겠지? 그럼 얘는 삼의 시그마 비케이라는 거 이해되세요?
네.
자, 얘는 얼마입니까? 사십이. 자, 그러면 삼, 일은 삼, 삼, 사십이, 십사죠. 그래서 얘는 십사가 되는데 문제는 얘죠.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분의 일이야. 자, 그럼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할까? 첫 번째 항도 이분의 일, 두 번째 항도 이분의 일, 계속 이분의 일이라는 거예요. 왜냐면 대입할 k가 없으니까. 그럼 열 개 항이 전부 다 이분의 일이면 다 더하면 얼마겠어?
오,
그렇지, 잘하네. 그럼 얘는 얼마? 구가 된다는 거죠.
아.
됐습니까? 정답은 구다.